안녕하세요. 이명희플라워입니다. 어, 오늘은 부작들하고 아주 작은 사이즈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음, 파이어버드가 꽃이 핀 아이가 하나 있네요. 파이어버드. 이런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아주 맑은 하얀 색깔이 펴요. 어, 지금 오전 시간이라서 향이 나는지 여부를 모르겠네요. 벤손이, 아, 파이어버드요. 이렇게 아주 맑은 귀여운 꽃이 피는 그런 아이입니다. 요거는 음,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어, 그 다음은 버튼탑. 아주 향도 좋고요. 아, 이거는 향이 향이 너무 좋아요. 아주 달콤한 향이 나는 그런 아이입니다. 버튼탑이고요. 이렇게 완전히 어, 부착해 놓은 지가 너무 오래된 그런 아이입니다. 완전 활착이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이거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사만 오천 원입니다. 버튼탑. 어, 그 다음은 스카브링구, 덴드로비움 스카브링구인데요. 어, 이렇게 꼭 별꽃처럼 피는 그런 아이입니다. 덴드로비움 스카브링구. 이 스카브링구는 향이 아주 좋아요. 어, 이게 무슨 향이라, 향수, 향수 같은 그런 향이 나는 아이입니다. 스카브링구. 요 꽃대 있는 거는 요거 하나라서요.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음, 그 다음은 젠킨씨. 젠킨씨 모종을 이렇게 많이, 엄청 굉장히 많이 붙여놓으셨죠. 아주 잘 반짝반짝 반짝반짝. 아, 이 유아기 때는 이렇게 벌브가 오동통해요. 나이가 들수록 좀 조글조글해지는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젠킨씨. 어, 이 젠킨씨는요, 오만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요, 요거 반 정도 되는 모종을 지금 만 사천, 만 오천 원 요 정도 판매하거든요. 그런 거 생각하면 굉장히 효율적인 그런 아이입니다. 이게 자라서 전체를 덮으면 볼만하겠죠? 젠키씨 오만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음, 그 다음은요, 아주 귀여운 꽃이 피는 페콘볼 유안이에요. 페콘볼 유안. 어, 이것도 부작을 해놓은 지가 꽤 오래돼서 아주 유목에 잘 붙어있죠. 어, 유목도 아주 독특하고요. 이거는 아주 특이하죠. 유목이. 삼만 오천 원, 페이콘볼 삼만 오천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음, 그 다음 포팍스 교배종. 포팍스가 아, 좀 작은 갈색 느낌이 나는 그런 꽃이 피거든요. 포팍스. 아주 오래됐죠. 밑으로 어, 뿌리를 이렇게 공중 뿌리를 이렇게 내고 있어요. 아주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포팍스. 요거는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포팍스. 어, 그 다음에 너무 귀하디 귀한 무늬 로드게쉬. 아, 정말 이거는 개체가 없, 없어요. 어쩌다가 농장에 가면 이렇게 하나씩 보이는 그 아주 귀한 그런 아이입니다. 무늬 로드게쉬. 요거는 사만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무늬가 이제 신화 나오고 있네요. 아주 희귀한 그런 상품입니다. 무늬 로드게쉬 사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캄브리엔스. 어, 이 캄브리엔스가 히코이엔시스랑 너무 유사하게 생겨서요. 이렇게 작은 벌브가 있는 아이입니다. 이게 캄브리엔스 꽃이 제가 지금 저장이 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미향이 나는 그런 아이입니다. 향이 약간 있어요. 캄브리엔스. 요것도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사만 원입니다. 그 다음 식용석고기. 이제 드디어 꽃이 폈어요. 이 식용도 향이 너무너무 좋잖아요. 립부분이 아주 독특한 그런 느낌이 있는 아이입니다. 식용석곡. 어, 제가 들은 정보로는 이 식용 같은 경우는 어, 정말 안 자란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잘 안 자란다고. 그러니까 뿌리가 잘 내려 있고요. 식용석곡. 이거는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꽃이 향이 있는데도 상당히 오래가는 그런 아이입니다. 식용석곡 육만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음, 어, 그 다음에 이 영상에서 가장 마지막 거. 벤소니에 아주 꽃이 독특한 느낌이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벤소니에 이렇게 성장한 아이가 수입이 들어온 거예요. 벤소니에. 요거 벤소니에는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벌브 수나 뭐 벌브 크기 이런 게 조금씩 달라요. 벤소니에 꽃사진 옆쪽에 첨부해 드릴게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고요. 오늘 주말인데 어 제가 농장을 한 군데 다녀, 다녀온 후에 가능하면 영상을 올릴 수 있을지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주문 많이 주세요. 고맙습니다.